저희 이제 2부 컨텐츠 시작할
응.
와우.
때인데요.
예.
저희가 이거 모이기 전에 각자 가을 영화에 대한 추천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각자 이제 보내주셨고 그거를 이제 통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음. 음. 음.
어떤 영화가 <laughs> 가을에 보기 좋은 영화인가?
네.
가을에 보기 좋은 영화인가요? 이거 어떤?
가을에 생각나는 가을
가을 하면 생각나는
가을 하면
영화.
영화.
생각나는 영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가을 하면 생각나는 영화.
네. 그래서 16개가 후보로 뽑혔고요.
됐어요.
이제 한번 이상향 월드컵을 해보는 시간을
음,
네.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음.
좋아요.
네.
네.
첫 번째, 이제 16강 첫 번째입니다. 패터슨과 친절한 금자씨.
음.
패터슨 보셨나요? 네.
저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추천합니다. 시인에 관한 얘기예요.
아,
음.
주인공은 버스 드라이버고,
맞아요. 어.
네.
그 짬을 내면서 이제 그 시간 날 때마다 시를 씁니다.
음.
시를 나레이션 하는데 그 주인공이 아담 드라이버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네네.
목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
낙엽 흩날리는 그 가을 날씨에 생각이 나는 꼭 생각이 나는 영화 중에 하나.
근데 또 시랑 또
어울립니다.
가을하면 또,
문학이랑 가을이 좀
맞아요.
아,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하네요.
맞아요. 네.
그러네. 가을이다 보니까.
그 극 중에서 약간 배경도 약간 선선한 그런 느낌이 나고 조용하고 해서 저는 가을 영화라고 생각을 했을 때 패터슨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응. 음. 네.
금자씨.
뭐 금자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실 저는 왜 가을 영화일까요, 금자씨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가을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 예, 제가
<laughs> 네. 아, 왜
아,
고른
추천하셨군요. 아,
쓸쓸한
영화인데, 예,
네.
이게
네네네.
제가 고른 영화인데, 왜냐하면은 저는 이거랑 달콤한
아, 네네네. 달콤한 인생?
인생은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은 그 버림받은 인물의 그 고독함이
음,
쓸쓸함, 외로움,
저는 나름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네네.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면이 있네요.
네, 개인적으로
음,
어떻게 보면, 음.
좋아하는 영화기도 하고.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바로 투표. 자, 패터슨 손 들어주세요.
<laughs>
저는 패터슨. 아, 뭐야,
<laughs> 본인도
네.
본인이 하시면 어떡해요.
포기를 하시면 어떡해요.
네.
패터슨
본인.
네, 패터슨으로 네 넘어가는 걸로.
보진 않았지만, 예. 너무 그 시라는 메타포를 이길 수가 없어.
어,
아,
신세계 대
신세계.
신세계.
죽은 아, 이거는
저 이거는 두 개 다 제가 뽑은 거거든요. <laughs> 네.
무작이니까요.
저는 죽시사가 생각이 나네요.
저도
응.
저도 죽은 시인의 사회가 당연히.
결국 이 가을과
왠지 모르.
그거는 당연한 건데, 네.
음,
네.
네,
네.
신세계 네.
신세계에 대한 가을을 얘기를 해주시죠.
둘 다 왜 뽑은지부터 얘기를 할게요. 신세계는 일단 그 누아르라는, 생각보다 그 누아르라는 그 정서가 가을하고
아, 그쵸, 그쵸.
가을 정서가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왜 어,
하드보일드.
그 건조한 그게 굉장히 맞는 것 같아요.
음,
이거랑 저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범죄와의 전쟁을 생각을 했었는데
음,
음,
개인적으로는 신세계의
음,
그쵸.
음악들도 굉장히 가을에 잘 어울리는 그런 음악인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죽은 시인의 사회는 사실 생각해보고 나니까 그 시라든가 그런 색감들이 생각이 난 건데
음. 아, 맞아요.
그쵸.
색감들이.
사실 저는 이거 로빈 윌리엄스 그 자체가
음,
아, 네네.
그 가지고 있는 이미지, 배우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굉장히 가을스럽다라고
음.
네.
생각을 했어요.
네. <laughs> 뭐 투표 갈까요?
네.
신세계 손 들어주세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즉시사, 네, 즉시사.
죽은 시인의 사회로. 네. <laughs>
<laughs>
네. 졸업 때
아,
졸업과 10월에는 일단은
10월이에요. 네네.
전 둘 다 안 봤는데, 저 이래서 이번에는 포스터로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뭐 이거 그냥 바로 갈까요?
전 진짜, 네, 하죠, 하죠.
누가 뽑으셨죠? 저는.
아, 이게 참고로.
제가 졸업을 뽑았고,
네네네네.
응.
네.
참고로 이제 추천을 안 해주신 분도 계십니다.
10월에는
<laughs>
그래요?
누가 뽑으신 거죠?
아, 10월에 제가 넣었습니다. 네.
아, 혹시 제가 졸업 얘기를 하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좀만 얘기해 주세요.
아, 뭐, 네, 좀 얘기해 주시죠.
네. 그러니까 계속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이 영화들의 테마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졸업 같은 경우는 방황하는 청춘에 대한 얘기에 가까워요.
간단히.
음,
이 남자가 저기 상류 대학에 이제 진학을 하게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서 집에 오랜만에 돌아왔더니 이제 너 이제 어디 갈 거니?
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보는 상황, 이제 어떻게 할 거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야겠죠 하는데, 이제 뭐 옆집에 로빈슨 부인이라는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음. 로맨스예요?
아니 그 뭐 한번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네네네. 아,
아,
아, 그래요?
네네네네.
이러면서 이제 방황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정말 말 잘 듣던 착한 애가
아, 근데 이거 왜 가을 영화죠?
방황하는 청춘.
<laughs> 도돌이표, 도돌이표.
아, 그래서, 뭐 그냥 10월에는요, 그냥 뭐 우리 10월, 11월 할 때 그 10월 그런 느낌이고,
아, 10월인가요?
10월의 사랑.
10월에.
10월의 사랑?
<laughs> 아니야. 그다음에 뭐, 아니 나도 정확히는 잘 몰라가지고. 근데 뭐 다음에 전지현 이정재니까.
아, 오징어 게임.
네. 그냥 10월에. 네.
저는 김상욱 님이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셔서 졸업으로 가겠습니다.
졸업이요?
<laughs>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저는 포스터만 봤을 때 10월에 같아요. 가을 같다.
나도 10월이거든요.
가을 같다.
포스터는. 2대, 자, 2대 2인가요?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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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가시죠?
네.
저도 졸업이긴 해요. 네.
2대 2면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요 보여?
네.
네.
아니 근데 잠깐만, 10월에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그래.
저도 안 봤어요.
아,
보셨어요?
안 봤어요.
그럼 졸업을 하시.
안 봤는데 왜 <laughs> 졸업으로
그럼 졸업을 하시죠.
졸업을 가시고.
가시죠? 네. 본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데.
<laughs>
<laughs>
아, 500일의 썸머 대
이거
아, 인정,
뷰티 인사이드.
인사이드와
인정, 인정,
결승전
500일의
인정합니다.
아닙니까?
썸머.
사실상
500일의 썸머 대 뷰티 인사이드.
아, 뷰티 인사이드도 인정합니다.
결승전인데.
그쵸.
뷰티 인사이드는
가을과 정말 잘 맞는.
뷰티 인사이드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는 500일의 썸머 뽑았는데 이름이 썸머지만 나중에 autumn이 나옵니다.
Autumn이 나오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가을의 시작.
맞아요. 네, 가을이 오기 전 그 시련이라고 해야 되나?
응.
뭐 그런 느낌이 있죠. 뷰티 인사이드는
다른 사람들 추천받았구나.
네네네.
그 나중에 뷰티 인사이드 중에서 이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이 뭐였죠? 그 주인공 남자가 계속 변하잖아요.
우진, 우진.
아, 맞아, 우진. 그래서 극중 한효주가 계속 몸이 안 좋거든요. 그러다가 우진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여자를 위해서 가잖아요. 도망가 버리는데 찾으러 갑니다 또. 근데 거기 어딘지 뭐 체코?
체코인지 어딘지,
예.
네.
거기 느낌이 너무 가을이에요.
동유럽,
예, 너무 가을이야. 너무 선명해 그 느낌 이미지가.
그렇죠. 뷰티 인사이드로 가시죠.
뷰티
네, 뷰티 인사이드?
나도 뷰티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정.
네.
네, 뷰티 인사이드.
저도 뷰티 인사이드. 아, 한효주가 미쳤어요, 진짜. <laughs> 아,
한효주.
또 이진욱 배우가 또 가을가을한 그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토이스토리 2.
네.
네. 토이스토리 2랑
어,
토이스토리 2 대 만추.
만추인데,
만추
토이스토리 2 대 만추.
일단 제가 토이스토리 2를 뽑았거든요.
<laughs> 네.
저는 정말 다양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그 가을과 어울리는 감성이 이 정도 있으면 이제 그쵸.
예, 예. 조금이라도 있으면 어떻게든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바나나맛 우유가
뽑아내봤어요.
맞아요.
바나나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0.2%도 안 돼.
<laughs> 그래도 바나나맛 우유예요.
근데 생각이 난단 말이지.
그렇죠. <laughs> 만추 가겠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만추.
만추.
<laughs> 이거 어차피 우승은 만추 아니야 이거 사실?
<laughs> 그럴 수밖에 없긴 해요.
가장 가을입니다.
어우만 아니야?
그냥 이름만 봐도 가을입니다.
해봐야죠. 해봐야 돼요.
예.
아, 근데 저는 뷰티 인사이드도 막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비긴 어게인 대 본틴 블루.
비긴 어게인과 본투비 블루.
이것도 센데.
저는 본투비 블루는 일단 안 봤습니다.
간단히 제가 했거든요. 네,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챗 베이커의 이야기예요.
그쵸.
자서적인 얘기고 챗 베이커는 이제 미국의 유명한 재즈 뮤지션이고요.
챗 베이커가 누구죠? 어, 네네.
이제 원래 재즈라는 음악이 흑인의 전유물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백인인데 되게 불우했어요.
그렇죠.
환경이 불우했고 우울증과 약을 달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Born to be Blue잖아.
Born to be Blue네요. 그러네요.
우울하게 태어난 거야. <laughs> 인생이 우울한 거야. 근데 그거를 재즈 음악 들으세요 혹시? 이 사람 이제 음악을 들으면은 딱 가을 느낌이 나요.
좋죠. 뭐 고르실래요? 저는 본틴 블루 안 봐서 비긴 어게인 고를래요.
저도 비긴 어게인.
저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거 참 야심 있게 준비를
<laughs> 비긴 어게인.
아, 비긴 어게인으로.
했는데 챗 베이커를 모르시면 네, 한번 나중에
네.
네, 재즈 음악은 들어보겠습니다.
네, 챗 베이커 한번 들어보세요. 가을 생각 물씬 난 겁니다.
아, 판타스틱 미스터
원스 판타.
원스 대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
폭스.
이거 뽑으신 분.
저는 제가 했는데
준영 씨가 두 개 다 뽑았죠.
네. 저는 둘 다 좋은 영화인데 원스는 거의 그냥 대놓고 그냥 그 배경이 약간 가을 느낌, 가을 가을 느낌 나요.
음,
근데 저 두 사람 실제 사귀었잖아요.
그쵸? 그랬죠.
네.
별로 어울린다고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사실 저는 그렇긴 했는데 어쨌든 원스는 그런 영화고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는 웨스 앤더슨의 감독 영화죠. 근데 원작이 되게 유명한 소설 원작이에요.
네.
그거를 애니메이션으로 스탑모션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건데 아세요 혹시? 보셨나요 저거?
전 봤습니다.
보셨나요 누구?
아니, 원스만 봤어요.
저거는 스탑모션 애니메이션인데 주인공이 여우거든요. 가운데 있는 저 사람 목소리가 조지 클루니예요. 조지 클루니. 근데 이제 배경이 가을이란 말이야. 풍족의 계절 가을이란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얘가 애플 사이다 몰래 훔쳐가지고 애플 사이다가 원래 이런 색깔이잖아요. 약간 갈색이고 하니까 약간 좀 가을의 느낌이
음.
네.
있지 않나 해서 네, 그렇습니다.
판미로 가나요? 판미?
네.
판폭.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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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아니, 판폭으로 가시죠 그러면. 판폭으로. If Only the Intern.
으흠.
저는 제가 그 유튜브 같은 거를 봤거든요. 누가 인턴을 가을 영화라고 하더라고. 전 이해가 안 갔어요.
저도 살짝 애매하긴 해요. 왜 가을인지.
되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인턴은 되게 열정적이고 생기가 있는 느낌이어서 저는 여름이나 봄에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왜 가을 영화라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생기가 있는 것 같아, 좀.
아마 그것도 제가 로빈 윌리엄스 얘기를 했던 것처럼 여기
네,
로버트 드니로,
네, 드니로 배우가 풍기는 그 느낌이
로버트 드니로의 느낌?
데브, <laughs>
<laughs> 그 뭐죠?
그레이트 파더, 갓파더.
아, 그래 봐서.
갓파더, 갓파더, 그쵸.
저는 If Only 군대에서 봤는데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그 판타지적인 로맨스잖아요. 보셨나요 혹시?
저는 봤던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네요.
저 봤죠. 네.
그 남자 주인공이 되게 바빠요. 여자 주인공 제니퍼 러브 휴잇인데 되게 좋아하는데 서로 성향이 좀 다릅니다.
음,
그 남자는 좀 자기 일을 우선시하는 성향이고 여자는 남자랑 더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아쉬움을 항상 가지고 있다가 둘이 관계가 안 좋아졌는데 여자가 죽나?
사고가 나죠.
사고가 나요. 사고가 나서 근데 갑자기 그 남자가 엄청 후회를 하다가 눈 떠보니까 다시 시간이 돌아간 거야.
살, 음,
그래서 이제 그 지금까지 후회했던 것들을 좀 만회하는 느낌의 영화죠.
네.
음.
뭐 If Only로 가시죠 그러면.
네.
저도 이 볼.
인턴은 뭐. 네. 네, 이제 16강 끝났습니다.
자 이제
8강입니다.
저, 아,
8강.
패터슨 대 졸업.
근데 졸업.
<laughs> 패터슨 대 졸업.
어,
아무도 모르는 한 명만 받는 졸업인가 아니면은
<laughs>
그러게요. 아니 근데 이거 패터슨도 한 명밖에 안
아,
패터슨도 한 명만 받는.
봤어요.
아,
네, 방황하는 청춘. 어?
가을과 잘 어울리는 것
아, 포스터를 보십시오.
그건
같아요.
포스터를 보십시오, 여러분.
예.
난 모르겠어요. 제가 안 봐가지고.
전 패터슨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실까요? <laughs>
가위바위보 할래요? <laughs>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졸업이겠네요.
이겼어. 졸업, 졸업 가.
<laughs> 졸업 가시죠.
졸업 가.
네.
졸업을.
If Only 대 뷰티 인사이드.
If Only the Beauty Inside.
난 뷰티 인사이드요.
저도 뷰티 인사이드.
저도 뷰티 인사이드.
만추 대 죽은 시인의 사회.
어.
야, 거의 이거 프랑스 대 이탈리아예요, 이 정도.
아하.
추는 전 개인적으로 초겨울의 느낌이 더
그쵸.
그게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강하네.
난 죽은 시인의 사회 할래요.
저도 죽시사.
저도 죽시사 하겠습니다.
저도 클래식 중이기 때문에.
비긴 어게인 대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
어허.
난 비긴 어게인 할래요.
저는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 그냥 저게 더 재밌어요.
저는 비긴 어게인 하겠습니다.
저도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
야, 2대2입니다.
2대2.
네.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가 영화가 낙엽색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럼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로 가시죠.
되게 쿨하시네요.
아, 저는 거의 4강
아,
아,
졸업 대 뷰티 인사이드.
이거는 뷰티
이건 뷰티 인사이드.
이거는 뷰티 인사이드로
인사이드
난 뷰티
가야죠.
해야죠.
인사이드예요.
졸업은 여기까지다.
예. 졸업은 여기까지다.
네, 졸업은 4강까지였다.
졸업해야죠. 네.
잘 왔다.
기적이야, 이것도.
<laughs> 잘 왔다.
한 명 본 거 치고 열심히 왔다.
이것도
<laughs>
야, 이건 죽은 시인의 사회.
죽시사, 죽시사,
죽은 사회.
판타스틱 미스터 폭스와 죽은 시인의 사회, 이건 죽은 시인의 사회.
죽시사.
아, 이거
응.
아, 죽은 시인의 사회 대 뷰티 인사이드.
응, 응.
가을 영화.
가을.
가을.
아.
결국에는 저는 그러면은 시의 느낌 때문에 죽은 시인들 사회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합니다.
저는 뷰티 인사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보죠.
목공방의 느낌이 살짝 가을에 그게 감성이 있긴 해요, 확실히.
맞아요. 우진이라는 캐릭터가 원래 목공방을 하고 가구를 만들고 말이 없잖아요.
응. 음.
닫혀 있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좀 쓸쓸하고 그렇잖아. 근데 유일하게 사람을 찾은 거야. 한효주잖아요. 한효주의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 가을입니다.
조금 더 총체적으로 그거를 충족시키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뷰티 인사이드가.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는 글쎄요. 말씀해 주시죠.
죽은 시인 사회.
네.
이것도 결국은 방황하는 청춘.
그렇죠.
<laughs> 그거를 잘 지도해준 멘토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런 그 사립고등학교의 교복도 되게 가을 느낌이고, 시에 대한 것도 그렇고, 그렇다.
방은 청춘이 맞네.
그리고 로빈 윌리엄스의 이 쓸쓸한 혼자 있는 그 이미지가 굉장히 가을의 느낌도 있다.
뭐 투표하시죠.
투표하시죠.
어렵네.
발표하시죠.
저는 어쨌든 가을은 고독과 외로움이
음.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은 시인의 사회로 가겠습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 음흠. 저도 죽은 시인의 사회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했지만. 네.
저도 죽은 시인의 사회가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죽은 시인의 사회로 가시죠.
아우.
그럼 네, 가을에 뭐였죠? 저희
가을 영화.
가을에 생각나는 영화.
생각나는 영화.
가을하면 생각나는 영화는 네, 죽은 시인의 사회.
네, 죽은 시인의 사회였다.
아, 그럼 만추를 보지 말고 이걸 봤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번 주에?
자.
그러네.
<laughs>
<laughs> 그러네.